제가 한참 무서운 걸 보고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던 때는 지금처럼 무서운 영상들이 많이 존재하지도 않았고, 발견하더라도 당시 제가 거주하던 미국의 인터넷 속도를 가지고는 도저히 재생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보기 시작한 이미지와 글, 그게 바로 도시괴담으로 불리는 크리피파스타 공포물들이었습니다. 그땐 어려서 그랬는지 정말 믿고 공포에 떨던 때였는데, 오늘은 어렸을 때 제가 무섭게 본 크리피파스타 도시괴담, 그리고 그와 관련된 사진들의 진실을 한번 파헤쳐보려 하는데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는 편안한 자세를 취하시고 저와 함께 오늘날까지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무서운 사진들과 그 괴담의 진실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무표정의 여인, 십 년도 전에 본 사진임에도 너무나 기괴한 생김새 때문에 그 이야기까지 여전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늦은 밤 로스앤젤레스의 시더스 시나이 병원 응급실엔 기괴한 모습을 한 여성 한 명이 실려왔는데, 피칠갑을 한 그 여성의 입에는 고양이가 물려 있었는데 생김새부터 이빨까지 전부 사람이 아닌 것 같은 이질감이 들었다 합니다. 어쨌든 진찰을 위해 의료진들은 그녀를 침대에 눕히려 하던 순간 덤벼드는 그녀에게 물어뜯겨 사망하게 됩니다. 뒤에서 공포에 떨고 있는 의사를 향해 나는 신이다 라는 알 수 없는 말을 남긴 채 그대로 사라져버렸다는 내용의 괴담이었는데, 사진도 그렇고 병원의 위치도 제가 살던 곳에서 가까운 도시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그대로 믿고 큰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결론만 말하자면 이건 전부 누군가 지어낸 이야기입니다. 무표정의 여인이라 불리는 저것은 당연히 사람이 아닌 의료용 연습 인형이었으며, 해당 사진은 영국인 사진작가 앤서니 암스트롱 존스가 촬영한 것으로 천구백육십팔 년 출판된 책 어사인먼트에 실려 있었습니다. 밀랍 인형과 간호대학 학생들이라는 제목과 함께 말이죠. 뭐 알고 보면 허무한데 어릴 적 저는 꽤나 순진했던 모양입니다. 제프더킬러. 괴담 자체는 내용이 조금 유치해서 지어낸 것 같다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제프의 사진이 너무 충격적이라 지금까지도 뇌리에 깊숙이 박혀있어 넣게 되었는데, 사진에 얽힌 괴담을 요약해드리자면 열세 살의 제프는 새로운 동네로 이사를 오자마자 불량배들과 시비가 붙게 되었는데, 상당히 강했던 제프였는지 불량배들을 전부 제압했다 합니다. 하지만 이후 그 불량배들은 다시 제프를 공격했고, 이때 얼굴에 불이 붙어 큰 화상을 입게 되었다 하는데, 깨어나 자신의 얼굴을 본 제프는 완전히 정신이 나가버려 밤마다 사냥감을 노리는 연쇄살인마가 되어버렸다는 괴담이었습니다. 솔직히 사진이 너무나도 충격적인 비주얼을 하고 있어 지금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해당 사진의 원본에 대한 추측들로는 먼저 이천팔 년 포첸에 업로드된 케이티 로빈슨이라는 여성의 셀카가 그 원본이라는 설이 있는데, 자신의 얼굴을 흉측한 모습으로 합성하여 사람들이 놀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그녀는 결국 스스로 생을 마감하였다는 또 다른 괴담 역시 확산되었지만 이 역시도 누군가 지어낸 이야기였다는 것이 밝혀지게 됩니다. 현재까지 가장 유력한 설은 이천팔 년 어느 일본 여학생의 셀카로 장난을 쳐 만든 것이라는 설이었는데 이 역시도 근거가 부족해 해당 사진의 원본은 오늘날까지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Smile Dog. 해당 크리피파스타 괴담도 제가 고등학생 때 봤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이게 그 약간 행운의 편지처럼 사진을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지 않으면 Smile Dog이 찾아온다는 그런 류의 괴담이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어, 이미지는 당연히 예상하셨겠지만 포토샵으로 허스키와 사람의 입을 합성해 만든 사진이었습니다. Blank Room 숲. 이건 솔직히 거의 모든 분들이 한 번쯤 보셨을 영상이라 생각하는데 처음 이 영상을 봤을 때 딥웹에서 나온 영상이다, 저 누군가는 실제 감금되어 있는 사람이다 와 같은 소문이 돌았는데 사실 오늘날까지도 저 영상이 정확히 어디서 누가 무슨 이유로 촬영한 것인지 밝혀진 건 없습니다. 저 캐릭터의 이름은 레이레이, 레이먼드라는 디자이너가 제작한 것이라 하는데 사람들은 레이먼드가 작품 홍보를 위해 촬영한 것은 아닌가 하는 의문을 가지고 있었는데 레이먼드의 주장에 따르면 이는 사실이 아니며 자신은 레이레이 코스튬 두 개를 도난당했다 주장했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 이 사진은 지금 봐도 여전히 꺼림칙합니다. 저 기괴한 복면도 그렇지만 개인적으론 저 아이의 겁먹은 듯한 표정이 진짜 무서웠거든요. 어쨌든 해당 사진과 같이 따라다니던 괴담의 내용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천구백팔십사 년 사월 십삼 일 사우스캐롤라이나주의 작은 마을에선 한 소년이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사진은 현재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폐허의 주차장에서 발견된 사진인데 저 소년의 행방은 오늘날까지 찾을 수 없는 상태라 합니다.
어... 솔직히 저 내용만 봐서는 딱히 흠잡을 만한 게 없었습니다. 개인적으론 말이죠. 어쨌든 이 이미지에 대해 조금 검색해보다 보니 이건 사탄의 스핑크스라는 금지된 영화에서 나온 장면이라는 설이 많았는데 이건 역시 크리피파스타 인터넷에 떠도는 도시 괴담이었고 그런 영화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사진은 헬홀스라는 밴드의 Decade of Dust라는 앨범 커버에 사용된 사진이었고요. 슬랜더맨. 이건 정말 유명한 도시괴담이죠. 정장을 입고 서있는 이 거대한 남성이 바로 슬랜더맨입니다. 슬랜더맨은 아이들을 숲속 깊숙한 곳으로 데려간다 하는데 뭐 당연히 거짓말이고 이는 Something Awful이라는 커뮤니티에서 열린 무서운 이미지 대회의 빅터 서지라는 남성이 만든 것입니다. 어쨌든 이 기괴한 영상을 한 남성에 압도된 사람들은 이야기를 덧붙여 이를 퍼다나르기 시작했고 그렇게 슬랜더맨과 관련된 크리피파스타 도시괴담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하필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괴담이었다 보니 미국 위스콘신주에선 슬랜더맨을 실제로 존재한다 믿은 두 소녀가 제물로 바치겠다며 자신들의 친구를 무참히 살해한 끔찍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러시아 수면 실험. 우리나라의 여러 커뮤니티에서도 자주 찾아볼 수 있던 이 기괴한 사진은 러시아 수면 실험이라는 크리피파스타 괴담과 함께 업로드되었던 사진입니다. 줄거리를 간략히만 요약해드리자면 냉전시대 소련에선 사람을 가둬놓고 수면 억제 가스를 주입해 잠을 재우지 않는 실험을 진행하였는데 그 안에 갇힌 사람이 결국 저런 모습이 되었다는 뭐 그런 내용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해당 내용을 기반으로 한 영상도 존재하던 때 우리나라에 퍼지게 되어 이를 실제라 믿는 이들도 상당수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이런 실험을 했다는 기록은 존재하지 않으며 사진은 이천오 년부터 팔 년까지 할로윈 시즌에 판매되었던 사람 크기의 애니메트로닉 스패즘 제품을 촬영한 뒤 합성과 옛날 사진 효과 등을 넣어 만들어진 사진이라 하네요. 메리아나 보데가드 글래스고브. 사실 이건 이미지가 아니고 여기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한 영상입니다. 빨간 배경 속 무표정의 남성은 영상이 끝나갈 때쯤 잠깐 미소를 짓는데 이와 관련된 괴담은 원래 해당 영상은 더 긴 분량의 원본 영상이 존재하고 이를 봤던 백 명이 넘는 사람은 전부 눈이 사라진 채 발견되어 유튜브 측에선 급히 영상을 삭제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당연히 구라고요. 저 영상 속 남성은 누구일까요? 검색을 해보니 저 남성의 이름은 바이론 코르테즈라는데 이건 역시 정확한 사실은 아니더라고요.
마지막 검은 여성. 제 기억에 이 사진은 서양보다 동양 쪽에서 먼저 돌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서양에 돌던 크리피파스타 괴담의 내용은 해당 사진이 찍힌 곳은 일본이며 저 검은 여성은 사진으로만 볼 수 있다 하네요. 만약 사진 속 여성과 함께 찍힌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의 목숨은 위험하다는 그런 류의 괴담이었는데 뭐 사실이 아니고 이건 이천오 년 제작된 옴니버스 시리즈 괴담 시니부쿠로의 에피소드 중 하나에 등장한 장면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어릴 적 공포에 떨었던 괴담들과 그와 관련된 소름 끼치는 사진들의 진실을 한번 파헤쳐봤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